안녕하세요. 실버스타입니다. 날씨는 여전히 춥네요. 오늘도 오랜만에 영상 찍어봅니다. 우리 집 베란다에 노동초 사과가 예쁘게 꽃을 피우고 너무 잘 피고 있습니다. 예쁘게. 우리 집에 식물등이 없기 때문에 겨울에는 아예 꽃이 없어요. 요즘 이제 꽃이 많이 피고 맺히고 하네요. 얘는 노블 카랑코에 날씨가 흐려가지고 화면이 좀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얘는 사과 삽목이, 삽목인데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스완랜드 핑크도 이제 피려고 이렇게 꽃이 맺혀 있네요. 꽃몽우리가. 지금 우리 집에 꽃몽우리 맺힌 애들이 많아요. 얘는 네오나 갤럭시가 이제 핀 지 오래돼가지고 이제 지고 있네요. 여러분 홍홍주 좀 키워보세요. 얘가 너무 귀여워요. 얘 꽃이, 꽃잎이 음, 꼬불꼬불한 게 귀엽게 피네요. 얘 홍옹주예요. 제가 홍공주도 키워보고 우리 집에 홍소조도 있는데 홍옹주가 귀엽네요. 저는 토끼부케도 지금 이렇게 꽃망울이 맺혀 있습니다. 토끼부케. 얘는 좋을꽃비예요. 색감이 참 예쁘네요. 좋을꽃비가. 겹도 많고 이름처럼 화려하네요. 얘는 음, 앤틱로즈.
앤틱로즈가 묵은둥이에요. 얘도 앤틱로즈. 얘는 산타 스카프. 산타 스카프가 색감이 빨강과 주황 사이인데 오묘하게 이름처럼 산타 스카프 이름처럼 예쁘네요. 그리고 얘가 미스라이트인데 저는 미스라이트가 미스로즈보다 훨씬 매력이 있고 예쁘네요. 그리고 얘가 훨씬 꽃이 잘 펴요. 이 꽃 맺힌 거 좀 보세요. 이 한 나무에서 지금 가지마다 이렇게 꽃이 맺혔어요. 너무 기특합니다. 아주. 얘도 한번 꼭 키워보세요. 너무 매력적이에요. 지금 꽃이 뭐 얼마나 많이 맺혔는지 이게 작은 나무에서 꽃이 한 일곱 개가 맺힌 것 같아요. 꽃몽우리가, 꽃송이가. 음, 이렇게 펴가지고 이제 서서히 이제 물 들어가더라고요, 얘는. 그리고 얘는 나빌레라 초이. 나빌레라 초이도 스텔라. 예, 색감이 예쁘네요. 그리고 송살구. 송살구도 이제 이렇게 꽃망울이 맺혀 있어요. 예, 송살구가 생각보다 이렇게 털이 많네요. 그리고 홍소저. 홍소저가 꽃 욕심이 많아요. 꽃을 진짜 잘 핍니다. 얘는 라라 하모니. 라라 하모니는 색감이 진짜 이쁘죠.
지금 이렇게 프릴프릴 스윗도 아, 색감이 잘 안 나온다. 프릴프릴 스윗 예쁜데. 얘는 멋진 가을 초이, 찐빨강으로 예쁘게 피는 애죠. 멋진 가을 초이. 그리고 메를레종 투. 또 얘는 봄노을이에요. 봄노을. 날씨가 많이 추워가지고 예, 꽃들이 빨리빨리 안 펴요. 근데 그 대신에 핀 꽃들은 좀 오래가고. 또 얘는 미스로즈. 색감이 잘 안 잡히네, 흐려가지고. 좋을꽃비 너무 예뻐서 한 번 더 찍어볼게요. 좋을꽃비 진짜 이게 핫핑크처럼 색감이 참 예쁘네요. 어, 사과는 진짜 꽃도 잘 피고 야생화처럼 하늘거리고 너무 매력이 있어요. 얘는 진짜 밭대기 만들고 싶어요. 스완랜드 핑크. 노블 카랑코에 예쁘죠? 노블 카랑코에.
얘는 사과가 지금 삼 년 묵은 중이에요. 대품이에요. 꽃이 진짜 많이 폈어요. 진짜 야생화처럼 피는 애. 예, 웨스트 사이드. 지금 꽃망울이 맺혔습니다. 웨스트 사이드. 얘는 진짜 야생화 같아요. 여기까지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